네, 안녕하세요. 제주도 캠프 이틀째 날이 밝았습니다. 지금이 아침 일곱 시 십구 분이고요. 저는 이제 짐 다 정리해서 오토바이에 싣고 두 번째 여정을 떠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네, 오늘 일정은요, 여기 협재를 출발해서 신창 풍차해안, 또 노을해안도로, 그 다음에 신도포구, 여기는 드라마 우영우 촬영지로 유명한 곳이죠. 그 다음에 알뜨르비행장, 서귀포 올레시장, 김영갑갤러리 두모악, 그 다음에 광치기 해변을 거쳐서 우도로 들어가서 비양도에서 캠핑을 할 계획이고요. 거의 제주도 해안도로의 삼분의 이를 오늘 달리게 될 것 같아요. 오늘 일정도 만만치 않으니까 좀 일찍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창풍차 해안도로는 해안선을 따라 풍력발전기가 늘어선 이국적인 풍경의 해안도로입니다. 하얀 구름과 푸른 바다, 거기에 하얀 풍차가 있는 풍경이 어쩌면 이렇게 이쁜지 넋을 잃고 바라보게 됩니다. 제주도의 다른 곳에도 풍력발전기는 많지만요. 여기는 산책길과 전망대, 그리고 하얗고 아름다운 등대가 있어서 인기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노을해안로입니다. 저녁놀이 아름답기로 소문난 해안도로인데요. 저는 아쉽게도 일정상 아침에 여기를 지나갑니다. 신도포구는 돌고래를 볼 수 있는 곳이고 티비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촬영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바다를 헤엄치는 돌고래를 보면 그 기념으로 닉네임을 모캠 돌고래라고 바꾸려고 했었는데 안타깝게도 돌고래를 만나진 못했습니다.
다음은 dark tourism 명소인 알뜨르 비행장입니다. 조금 무거운 마음으로 들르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인데 아픈 역사를 담고 있는 곳입니다. 네, 저는 지금 알뜨르비행장 아, 격납고에 와 있습니다. 알뜨르는 제주도 말인데요. 알은 아래쪽, 뜨르는 넓은 들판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즉 제주도 아래쪽에 있는 넓은 들판이라는 뜻이고요. 이 알뜨르 비행장은 제국주의 일본에 의해서 천구백삼십 년대에 만들어진 곳이라고 합니다. 중일전쟁 당시에 그 나하공항에서 이륙한 전투기 폭격기들이 중국으로 가기 전에 중간 기착지 역할을 하던 곳이라고 하네요. 지금은 이렇게 비행기 모형이 있고 평화를 기원하는 띠들이 묶여져 있습니다. 와. 송악산에서 산방산까지 이어지는 형제해안도로는 산방산과 한라산을 바라보면서 바다를 끼고 달리는 아름다운 길입니다. 이 길은 너무 예뻐서 무조건 강추하겠습니다. 서귀포 올레시장에서 가족들 선물을 좀 샀고요. 그리고 제주도 스티커도 한 장 사서 바이크에 붙였습니다. 네, 여기는 위미해안로입니다. 영화 건축학개론의 배경이었던 서연의 집이 있는 해안도로고요. 한라산이 아주 잘 보이는 곳이었습니다.
김영갑 선생은 사진작가신데요. 이 제주도의 자연에 매료돼서 제주도에서 정착해서 사진 작업을 하셨습니다. 필름 살 돈이 없어서 막노동을 하고 또 카메라를 전당포에 맡기는 등 어렵게 작품 활동을 하시다가 가까스로 이름이 알려질 때쯤에는 루게릭병을 선고받고 시한부를 선고받은 직후였다고 하더라고요. 투병 중에 이 지금 가고 있는 폐교를 임대받아서 갤러리를 만들었고요. 네, 여기네요. 아우, 못 살겠다 진짜. 오늘 수요일인데 수요일 날은 정기 휴일이라고 하네요. 아, 이번 제주여행을 계획하면서 혼자 오는 거고 하니까 입장료를 내야 하는 곳은 들어가지 말고 바이크로 멋진 길을 많이 달리는 걸 목표로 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음, 그런데 여기 입장료 오천 원을 받는 김영갑 갤러리에 오고 싶었던 거는요, 사 년 전에 여기 제주도로 가족여행을 왔다가 여기 똑같은 김영갑 갤러리에 들렀을 때 지금 제 바이크가 서 있는 이 자리에 트라이엄프 바이크가 한 대 서 있었거든요. 그 바이크를 보니까 왠지 가슴이 뛰면서 아, 나도 바이크로 여기 한번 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십 대, 삼십 대 바이크를 열심히 타다가 사업 실패로, 어, 바이크 취미를 한동안 접었었는데요. 그때 이 자리에 서 있는 트라이엄프를 보고 경제적으로 여전히 어려웠었지만 그래도 형편에 맞는 바이크를 사서 재미있게 타게 돼서 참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때 그 이름 모를 트라이엄프 라이더님한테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어요. 광치기 해변은 성산일출봉을 가장 예쁘게 조망할 수 있는 곳이고요. 그래서 일출 사진을 찍기 위한 촬영 명소라고 합니다. 현무암이 풍화돼서 만들어진 검은색 모래가 독특하고요. 여기서 노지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주차장 옆 언덕에 텐트를 칠 만한 공간이 있었습니다. 이제 우도로 가는 배를 타기 위해서 성산포항에 왔습니다.
승선 신고서를 작성하고 티켓을 사려고 했었는데 내일 아침에 풍랑주의보 발효 예정이라서 바이크는 못 싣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쉽지만 비양도 캠핑과 땅콩 아이스크림은 다음 기회로 미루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정이 텅 비어버렸고요. 캠핑할 곳도 새로 찾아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런 것도 여행의 묘미니까 당황하지 않고 플랜 B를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뾰족한 수가 없어서 일단 찜질방에 왔습니다. 샤워도 하고 계란도 까먹고 그리고 좀 누워서 쉬다 보니까 너무 쾌적하고 편하더라고요. 정말 진심으로 오늘 여기서 그냥 잘까 생각하다가 그래도 그건 아닌 것 같아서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우선 내일 하려고 했던 제주도 번호판을 달기 위해서 구좌읍 사무소였고요. 우리나라 바이크 번호판엔 지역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게 거주 지역하고 상관없이 아무데나 가서 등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주도에 투어를 오는 많은 라이더들이 기념으로 제주도 번호판을 다는 게 유행이죠. 이게 좀 재밌기도 한데 나라에서 이륜차 관리에 너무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좀 씁쓸하기도 합니다. 이럴 거면 지역 표시를 하는 의미가 없잖아요. 어쨌거나 라이더들의 제주 기념품이라고 하는 제주 번호판을 달아서 기분은 좋았고요. 육지에 가서도 제주도 여행의 기억을 간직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캠핑은 아까 지나갔었던 광치기 해변에서 하기로 했습니다. 해변의 경치가 멋있고 성산일출봉을 질릴 때까지 볼 수 있고요. 또 내일 아침 운이 좋으면 멋진 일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Do I have what it takes to make you fall in love with me? Am I the real deal or just another one of those who fake it? Maybe I don't really know you. Maybe I don't really know myself. Let me Rest in your arms until the morning comes and fades away our fear. I want to grow up with you. Cliche to say, but it's true. Tell me you see me just as I see you.
음. 네, 지금 밤 아홉 시 반 정도가 됐는데 앞에는 파도 소리, 뒤에는 풀벌레 소리가 엄청나게 커서 잠이 올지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오늘 일정을 마무리하고 내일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일출을 보고 음, 내일 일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an you tell me your secrets? It is time to let our guard down. I can promise.